진정한 자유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쌀
때문에 이탱이라서 저폭대가 맞는 것 같아.
쌀
아! <laughs> 데미지 나올 애들이 있네. 롤방송 접으시나요? 아니죠. 롤방송 말고 틈틈이 이제 야방도 찍는 거죠. 롤방송은 그, 나, 늘 하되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늘 하되 이제 야외 방송 영상까지도 이제 찍, 찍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투잡을 뛰는 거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자르반 선레드인가 이거?
분노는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뿐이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선레드 자르반 같은데 이거? 안돼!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자르반 no spell.
음, 주어지지 않소.
어, 얘네들 뭐해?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십일에는 왜 따라와 이거? 아니 레네가 이 레벨 탑갱 공식이라니까 이거.
적은 나라.
아니, 내가 다 설명했는데. 아니, 설명했는데 왜 안 듣지? 이 레벨 탑갱 공식을 다 설명을 해줘도. 아, 저거 왜 이렇게 안타깝냐, 저거. 내가 공식까지 다 설명해줬는데.
마음껏 즐겨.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갈리오 나이스. 야, 우리 갈리오 잘했다.
이 약탈을 기억해주겠어.
못 보셨. 완벽한 일. 적은 여러, 적은 하나.
자르반이 어디로 가려나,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프다, 아파. 오. 야, 이게 빙결이라 아프네. 빙결 슬로우라서.
시작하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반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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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이거 이길 수 있는데, 이거. 아, 이러면은 아깝다, 이거.
당했습니다.
저거 미리 평타, 평타 W, Q 막 그거 하면 이길 수 있거든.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까비.
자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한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평생 배우는 법이다.
아, 까비요.
못 보셨소. 완벽한 일격.
탈론은 지금이 딱이었는데 갱갈, 갱갈 수 있는 타이밍이. 여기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적어도 나라.
늑대 치는 게 근데 우리한테 왜 보였지 방금? 어, 늑대 치는 게 왜 보였을까? 늑대 치는 게 왜 꽃가루 날렸다고? 아, 코르키가 날렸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보셨소.
사라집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탈론이야. 카정은 안 되겠다 이거. 아, 자르반 카정하고 싶은데 탈론이라서. 음... 카정은 불가능하겠네.
완벽한 일.
마이 직공 말고, 직공 말고 정복자? 어, 정복자 아직, 아직 모르겠어요. 뭐가 좋은지. 지금 정복자 처음으로 써보는 거.
적어도 나라.
정복자는 제가 지금 처음, 처음 써보는 거예요.
처음 써보는 건데 제가 한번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좋은지 안 좋은지 느낌을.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분노, 운동을 일으킬 뿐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보고 배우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씨. 와, 아쉽다. 킨드궁 아쉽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죠.
킨드궁 아쉽네.
정신과 못 보셨어요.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정복자는 고정이라 탱커 죽일 때?
우주
오케이, 간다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직까지는 좋아 분위기.
어, 직공하고 정복자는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가 좋은지. 아, 이 쿼드라, 쿼드라가 가능하려나, 얘네 조합이? 우리 조합이 딜러가 많아서.
시작하겠소.
정복자 마인은 삼 코어가 떠야지 조, 좋아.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일 대일은 이겼는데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일 대일 이겼는데 살짝 아쉽네. 그렇다면은 여기서 포인트 보석 하나 들어야겠다. 보석 하나 들면은 버티겠다, 딜. 이게 개소주식 템트리가 은근히 좋아요. 은근히 개소주식이 좋아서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지금, 지금 살짝 후회하는 게, 살짝 후회하는 거는 닌자 신발 왜 안 들었을까? 어, 왜 안 들었을까, 닌자 신발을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길을 안내하겠소.
어차피 몰락검에 가면은, 몰락검 가면 공속은 충분하니까.
파괴했습니다.
부족한 공속은 몰락검으로 다 메꿀 수 있으니까 굳이, 굳이 공속 신발을 들 필요가 전혀 없었지.
못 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한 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quadra 미션! <laughs> 아, 내 quadra <laughs> triple. 아, quadra. 아, 뭔가, 뭔가 날라올 것 같은 이 느낌. 야, 이거 진짜 졸라 잘 싸웠는데. 아, 개잘 싸웠는데, quadra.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잘 싸웠는데 quadra가 안 되다니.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어, 일단은 지금 십육 분에, 십육 분에 그, 지금 정복자가 요 정도 뜨면 이거 진짜 잘, 잘 뜬 거예요. 어, 이거 잘 떴네, 이 정도면. 정복자였으면 quadra, 어, 진짜 나왔을 것 같아, 정복자였으면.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어.
아, 그 닌자 신발이면 진짜 quadra 나왔다, 이거.
모두
닌자 신발 데미지 감소면은, 데미지 감소였으면은 충분했을 것 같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완벽한 일이다.
간이 비웠어.
아, 이거 미션, 미션 하기 딱 좋은데, 팔이사면은. 어, 너, 너무 잘 컸는데, 팔이사. 아, quadra가 이게, 코르키가 좀 뺏어먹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검과 몸이 나를 듣지 말게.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이십육에 십사.
망자의 갑옷 나온다 이제. 이 개소주시의 완벽한 템트리. 개소주시 투공, 투공템 이후, 투공템 이후에 이제 망자 하나. 투공템 이후 망자 하나 가면 이제 탱커, 탱커 능력 개쩔지. 어, 일단은 그 달콤님 정복자 괜찮은 것 같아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어, 십팔 분에 이 정도 뜨는 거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적은 나, 집중하는 마음도 꿇는 게 마음이요.
거기다가, 거기다가 지금 가는 게 제가 그, 극딜이면은, 극딜이면은 직공이 좋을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제가 극딜이 아니고 이, 이탱이기 때문에, 이탱이라서 정복자가 맞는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전설의 추
아, 이거 쿼드라 나오기 힘들다. 이거 코르키 너무 잘 먹었다. 아, 이거 쿼드라 애매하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못 보셨어요. 단 한 번 눈을 완벽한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스로를 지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만해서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씨, 타워, 타워 사이.
마무리.
아, 타워 사이 이거 낑기지도 못하고. 아, 힘들다, 힘들어. 디텍마이, 어, 이거 제가 볼 때 괜찮아요. 이거 여기서, 여기서 닌자 신발이었어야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네가 오레이디이기 때문에, 오레이디 아니면은 공속인데, 얘네가 오레이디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닌자 신발 신었어야 됐어. 공속은, 공속은 오십, 오십에 이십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진정한 대가는 정신 깨우는 법이오.
오십에 이십오, 오십에 이십오, 십팔, 십팔에 십, 이십팔, 이십팔, 오십삼, 백삼. 공속이 플러스 백삼인데, 어, 플러스 백삼에다가 백오십, 백오십팔? 백오십팔이면 충분한 것 같아. 굳이 신발 삼십오 퍼센트 안 보태도, 어, 백오십팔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시작하겠소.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모두
아, 커드라 할 수 있는 케이디에이긴 한데, 케이디에이는 딱 커드라인데. 체력 이천오백 적당하고, 아, 체력도 적당하다.
길을 안내하겠소. 분 신속하게.
계속 꺼라 내 쿼드라 얘들아. 계속 꺼라. 얘 저 코르키 개새끼 저거. 저 코르키 새끼 때문에. 아, 아, 저 코, 쿼드라가 내 코르키. 아, 이제 코르키 너무 세. 내 쿼드라 안 나와. 아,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코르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코르키. 내 쿼드라가 안 나온다.
승리.
마이디 약한 거야? 아니, 마이 지금 데미지 개세요. 마이 딜 약한 거 없어. 이거 지금 딜 되게 잘 나와 지금. 마이 딜이 잘 나오는데 코르키는 근데 넘사벽에 너무 졸라 잘 나와요. 코르키는. 코르키 무한의 대검에 투포 나오면은 데미지가 그냥 미친놈이야. 그 얘, 얘는 넘사벽이라 데미지가. 근데 또 일 대일 뜨면 또 마이가 이기지. 마이 대 코르키면은 또 내가 발라먹지. 어, 정복자가 고정 피해가 천이백육십에다가 어, 고정으로 변한 게 오백육십에 회복량 천오백. 이거, 이거 잘 나온 거야, 이거. 이거 정복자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음, 어, 정복자 충분히 쓸만하네.